자자, 오늘도 이 생선머가리가 다양한 할인 게임 리스트를 가져왔다. 현재 스팀 20주년 기념으로 라인업이 어마무시하니 우리 겜덕들 눈에 불을 켜보도록 하자. 특히 오늘은 첫 번째 게임부터 겜돌이라면 눈 휘둥그레질 만한 리스트를 들고 왔으니 집중 또 집중하길 바란다. Oh Jesus Christ, 고마워요. 바로 가겠다. 오늘의 첫 번째 게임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다. 올해 3월에 출시하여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으로 할인을 기다리던 겜덕들이 참 많았을 것이다. 드디어 첫 할인에 들어간 바하4 리메이크, 현재 34% 할인하여 47,980원에 구매 가능하며 디럭스 에디션과 각종 DLC도 할인하고 있으니 참고하자. 워낙 유명한 게임의 리메이크 작품이다 보니 출시 전부터 많은 기대와 관심을 받았으며 이러한 겜덕들의 기대를 지대로 만족시켜준 게임 되시겠다. 원작의 큰 흐름을 잘 유지하면서 맵의 구성과 연출도 발전시켜 기존 팬들과 뉴비들을 모두 사로잡은 게임이다. 탄탄한 스토리와 박진감 넘치는 전투, 그야말로 서바이벌 호러 그 자체인 게임이니 혹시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두 번째 게임 몬스터 헌터 라이즈다. 짜릿한 손맛을 자랑하는 헌팅 액션 게임으로 현재 60% 할인하여 19,360원에 구매 가능하며 확장판 선브레이크를 묶은 패키지를 50% 할인하여 38,200원에 구매 가능하다. 각종 몬스터를 때려잡는 맛이 매력적인 몬헌 라이즈. 처음에는 절대로 잡을 수 없을 것 같던 몬스터를 try를 거듭하여 때려잡는 재미가 맛돌이인 게임 되시겠다. 또한 각각의 몬스터마다 공략법이 달라 필요한 아이템을 준비하고 약점을 파악하는 재미도 쏠쏠한 게임이다. 몬헌의 경우 이미 너무나 유명한 게임이지만 높은 난이도로 직접 안 해본 겜덕들도 많이 있을 텐데 지금 시작해도 절대 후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특히 몬헌 라이즈의 경우 전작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쉬운 난이도를 제공하고 있으니 아직 안 해본 겜덕들이여 할인 기회를 통해 꼭 즐겨보자. 이번에도 겜덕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갓겜을 들고 왔다. 세 번째 게임 하데스다. Hack and slash 방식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겜덕들에게 있어 godlike라고 불리는 게임 되시겠다. 로그라이크 장르에 있어 가장 큰 단점은 바로 반복적인 전투 아니겠는가. 하지만 하데스는 오히려 이 부분을 장점으로 살리고 있다. 플레이어가 죽을 때마다 스토리와 NPC의 반응이 바뀌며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도 알 수 있어 반복적인 전투에도 전혀 지루함 없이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또한 각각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무기 덕분에 요놈들을 하나하나 사용하는 재미도 쏠쏠한 게임이다. 가격은 50% 할인하여 13,500원. 다른 게임들보다도 하데스는 내 손으로 직접 해보는 맛이 중요한 게임이니 혹시 명성만 듣고 안 해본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네 번째 게임 헤일로 마스터치프 컬렉션이다. 짜릿한 손맛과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FPS 게임으로 현재 75% 할인하여 9,970원에 구매 가능하며 요놈은 각종 헤일로 시리즈를 묶은 합본판 되시겠다. 헤일로 1편을 시작으로 2, 3, 4를 모두 즐길 수 있으며 외전인 ODST와 헤일로 리치의 리마스터 버전도 플레이 가능하다. 출시한 지 조금 오래되어 그래픽이 아쉬울 수 있고 고전 FPS 게임답게 가볍게 즐기기에는 빡셀 수 있지만 요 맛에 한번 빠지면 쉽게 헤어나오지는 못할 것이다. 광활한 우주를 배경으로 각종 무기와 우주선을 맛볼 수 있으며 잘 짜여진 스토리로 쩌는 몰입도를 자랑하는 게임이다. 단돈 10,000원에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헤일로 마스터치프 컬렉션, 혹시 아직 안 해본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아참, 현재 스팀에서의 표기와는 달리 게임 내에 한글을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 말자. 우주를 배경으로 전투를 즐겨봤으니 이번에는 심해로 떠나보자. 다섯 번째 게임 서브노티카다. 미지의 심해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생존 게임으로 현재 50% 할인하여 15,500원에 구매 가능하다. 생존 게임이라고 하면 러스트, 아크와 같이 높은 진입장벽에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서브노티카는 다를 것이다. 생존보다도 탐험에 포커스를 맞춘 게임이자 어두운 심해 곳곳을 탐사하는 재미가 쏠쏠할 것이다. 바닷속을 돌아다니며 자원을 채취하고 다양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으며 게임을 진행할수록 더 깊은 심해로 들어갈 수 있다. 이처럼 넘쳐나는 콘텐츠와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출시부터 현재까지 많은 겜덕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이다. 보기와는 다르게 쫄리는 긴장감과 공포를 체험할 수 있으니 이 생선머가리처럼 쫄보라면 심장을 꽉 부여잡고 플레이해보자. 여섯 번째는 액션 RPG 게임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이다. 고대 이집트 그 자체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으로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을 자랑하는 게임 되시겠다. 방대한 오픈 월드로 구성되어 있어 맵 곳곳을 탐험하는 재미도 쏠쏠하며 짜릿한 손맛의 암살 액션도 즐겨볼 수 있다. 스토리에 대해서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고 반복적인 방식의 유비식 오픈 월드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지금은 할인 기간 아니겠는가. 현재 85% 할인하여 9,750원에 구매 가능하며 디럭스와 골드 에디션도 할인하고 있다. 단돈 10,000원에 즐기기에는 정말 혜자인 게임이며 시작하는 순간 시간 뚝딱 녹일 수 있으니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이집트로 모험을 떠나보자. 일곱 번째 게임 레프트 4 데드 2다. 겜덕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협동 슈팅 게임이자 수많은 좀비 게임들 사이에서 여전히 정상에 있는 게임 되시겠다. 미친듯이 몰려오는 좀비들을 죽이고 미션을 클리어하면 되는데 다양한 능력을 가진 좀비들을 만나볼 수 있으며 각종 무기로 이들을 후려패는 손맛이 아주 쏠쏠할 것이다. 또한 뭐니뭐니 해도 이 게임의 매력은 바로 협동. 친한 친구와 함께 즐기면 더욱 재미나며 여기에 디스코드까지 곁들인다면 정말 정신없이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아무리 유명하고 재미있다고 하지만 가격도 중요하지 않겠는가. 레포데2는 현재 90% 할인하여 1,100원에 구매 가능하다. 출시한 지 오래된 게임인 만큼 높은 할인율로 저렴하게 즐겨볼 수 있으니 혹시 명성만 듣고 안 해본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친구들과 함께 즐겨보자. 자자, 오늘도 썸네일의 그녀를 소개할 시간이 찾아왔다. 여덟 번째 게임 Ideology in Friction이다. 무흐한 이벤트 씬과 함께 스토리와 육성의 맛도 즐길 수 있는 쯔꾸르 RPG 게임으로 현재 60% 할인하여 10,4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 할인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 잘 짜여진 스토리와 각종 일러스트를 감상할 수 있으며 다양한 엔딩을 제공하고 있어 다회차 플레이도 가능하다고 한다. 이처럼 신작게임 치고 높은 완성도로 이미 호평이 자자하지만 아쉽게도 한글 패치는 따로 없는 게임이다. 게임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다 무흐한 패치도 받을 수 있으니 관심 있는 겜덕이라면 얼른 스팀으로 달려가보자. 혹시 자신이 화려한 액션 게임을 찾고 있는 겜덕이라면 이번 게임을 주목해보자. 아홉 번째 게임 데빌 메이 크라이 5다. 화려한 스킬 연출과 액션이 매력적인 게임으로 현재 67% 할인하여 11,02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 상품에는 확장판인 플레이어 버질도 포함되어 있다. 간지 끝판왕 액션 게임 데빌 메이 크라이 5. 무엇보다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콤보 시스템에 있는데 나만의 콤보를 만들어 적들을 뚝까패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 게임이다. 더불어 메인 스토리를 클리어한 이후에도 즐길 거리가 넘쳐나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스토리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오히려 별 생각 없이 액션만 집중하기 좋은 게임이니 혹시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이번에도 화끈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을 가져왔다. 10번째 게임 고스트러너다. 사이버펑크를 테마로 미쳐버린 속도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으로 현재 70% 할인하여 10,500원에 구매 가능하다. 정신없이 날아다니는 빠꾸루 액션과 짜릿한 손맛으로 이미 호평이 자자한 게임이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게임이다. 수많은 어려움과 억까들이 난무하는 게임이니 처음 하는 겜덕이라면 꼭 어시스트 모드부터 시작하자. 어시스트 모드에서는 추가 생명과 쿨 타임 단축 등 뉴비들을 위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다.
어느 정도 실력을 쌓았다면 클래식과 하드 모드도 즐겨볼 수 있으며 클리어했을 때 쾌감이 상당한 게임이다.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으로 보는 맛도 상당한 게임이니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11번째 게임 Kenshi다. 광활한 오픈 월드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생존 게임으로 현재 55% 할인하여 13,950원에 구매 가능하다. 생존에 필요한 아이템을 파밍하고 각종 무기를 제작하는 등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Kenshi. 여기에 전략적인 요소와 RPG 요소도 체험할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전투에 들어가면 자신의 캐릭터를 직접 조종해야 하는데 단순히 어택당이 아닌 컨트롤을 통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 또한 RPG 요소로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다. 2018년에 출시하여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이자 평소 생존 게임을 즐겨한다면 꼭 즐겨봐야 하는 게임이다. 각종 요소들을 짬뽕하여 훌륭한 맛을 내고 있는 Kenshi, 혹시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12번째 게임 나루토 질풍전 나루티밋 스톰 4다. 나루토의 모든 것을 즐겨볼 수 있는 게임으로 현재 80% 할인하여 5,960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무쌍 액션 게임답게 짜릿한 타격감을 체험할 수 있으며 화려하고 웅장한 스킬 연출로 눈호강 지대로 할 수 있는 게임이다. 또한 시리즈 최종작답게 거의 모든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는데 육도선언 나루토와 마다라 등 다양한 모드의 캐릭터도 준비되어 있다. 현재 사람이 많지 않아 대전 모드를 즐기기는 쉽지 않지만 높은 할인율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해 친구와 함께 즐겨도 재미날 것이다. 평소 나루토의 광팬이라면 참을 수 없는 게임이니 완결이 아쉬운 겜덕이라면 얼른 스팀으로 달려가보자. 이번에는 높은 몰입도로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게임을 가져왔다. 13번째 게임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다. 플레이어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 이에 따라 이야기의 흐름이 바뀌는 게임으로 잘 짜여진 스토리가 매력적인 게임 되시겠다. 게임은 안드로이드 로봇의 사용이 일상이 된 미래 사회를 그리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로봇이 되어 게임을 진행하게 된다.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영화 같은 연출로 시작하는 순간 시간 뚝딱 녹일 수 있으며 다양한 엔딩으로 여러 번 플레이 가능한 게임이다. 가격은 50% 할인하여 19,950원. 다른 무엇보다 스토리와 엔딩이 핵심인 게임이니 구매를 결심한 겜덕이라면 스포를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이번에는 지대로 힐링할 수 있는 게임을 가져왔다. 14번째 게임 마이 타임 엣 포샤다. 목장 이야기, 스타듀밸리와 같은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현재 80% 할인하여 6,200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아기자기한 3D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마이 타임 엣 포샤, 건설과 농사와 같은 기본적인 콘텐츠를 비롯해 즐길 거리가 넘쳐나는 게임 되시겠다. 원하는 이성과 연애도 즐길 수 있으며 계절마다 개최되는 이벤트, 더불어 각종 미니게임들도 준비되어 있다. 이미 스팀에서도 높은 중독성으로 호평이 자자하며 한번 시작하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힐링을 원하는 당신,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15번째 게임 렘넌트 프롬 더 애쉬즈다. 하드한 난이도와 구역별 스타트 지점, 여기에 총기를 활용하여 일명 총크소울로 불리는 게임으로 현재 65% 할인하여 14,350원에 구매 가능하다. 렘넌트는 아주 사악한 난이도를 자랑하는데 각종 패턴을 피하고 흘려내기 바쁜 와중에 에임까지 좋아야 적들을 물리칠 수 있다. 이처럼 계속되는 try에 지칠 수 있지만 다양한 아이템 빌드로 조합에 따라 새로운 맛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혹시 너무 높은 난이도에 손이 가질 않는다고? 이러한 겜덕들에게는 멀티플레이를 추천한다. 평소 게임 좀 친다는 친구와 함께 한다면 비교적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이다. 아쉽게도 공식 한글판은 없지만 높은 퀄리티의 유저 패치가 있으니 평소 소울라이크에 환장한 겜덕이여, 이번 기회를 통해 총크 소울을 즐겨보자. 16번째 게임 블러드 스테인드 Ritual of the Night다.
고전 명작 캐슬바니아 제작자 이가라시 코지가 제작한 게임으로 현재 75% 할인하여 12,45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 할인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 횡스크롤 액션 RPG 게임 블러드 스테인드. 다른 무엇보다 맵 곳곳을 탐험하는 맛이 일품이다. 게임을 진행할수록 체험할 수 있는 맵이 늘어나며 숨겨진 보물을 찾는 재미도 쏠쏠할 것이다. 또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과 스킬도 다양하여 전혀 반복적인 느낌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 처음 하는 겜덕이라면 난이도가 조금 높을 수 있는데 try를 거듭하여 능력치를 올린다면 누구나 클리어할 수 있을 것이다. 초반에 비해 후반으로 갈수록 아쉬운 부분들이 많다고 하지만 캐슬바니아 향수를 지대로 느낄 수 있으니 그 맛이 그리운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17번째 게임 칠드런 오브 몰타다. 대가족의 구성원들을 이용하여 즐기는 액션 로그라이트 게임으로 현재 75% 할인하여 6,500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주인공 몰타라는 산속에 살아가며 그곳을 수호하는 운명을 타고난 베르그손 가문에 태어나는데 플레이어는 이 구성원들을 활용하여 던전을 탐험하면 된다. 처음에는 가장인 존을 시작으로 다양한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으며 각각의 캐릭터마다 다른 무기와 특성을 경험할 수 있다. 또한 랜덤으로 등장하는 아이템 덕분에 반복적인 전투에도 지루함 없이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가족들이 힘을 합쳐 어둠과 맞서 싸우는 칠드런 오브 몰타. 현재 멀티플레이도 지원하고 있으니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친한 친구와 함께 즐겨보도록 하자. 자자, 벌써 오늘도 마지막 게임을 소개할 시간이 찾아왔다. 18번째 게임 포탈 나이츠다. 네모난 블록 디자인이 매력적인 액션 RPG 게임으로 현재 65% 할인하여 7,350원에 구매 가능하다. 겜덕들 사이에서는 마크 RPG로 유명한 게임이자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게임 되시겠다. 처음 시작하면 전사, 도적, 법사 중 원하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으며 DLC를 구매하면 보다 다양한 직업도 경험할 수 있다. 건설과 농사와 같은 콘텐츠도 재미나지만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던전 탐험. 여러 던전을 탐험하며 몬스터를 잡는 재미가 아주 쏠쏠할 것이다. 또한 몬스터를 잡고 장비를 강화하면 강력한 보스몹도 잡을 수 있다. 쉬운 난이도로 누구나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친구들과 즐겨보자. 자, 오늘은 이렇게 스팀 20주년을 기념하여 다양한 할인 게임들을 알아봤다. 헌데 연쇄살인마 스팀의 소문은 다들 들어서 알지 않는가? 스팀 요놈 새끼들이 오늘 라인업뿐만 아니라 존나게 많은 게임들을 또 할인하고 있다고 하니 이 생선머가리는 다음 영상 역시 맛돌이 할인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다.